똑같은데 공 위치만 왼쪽이고 쟤는 아까 찍었잖아요. 얘는 민다는 느낌이 좀 있어야겠죠? 이런 느낌. 아까 쟤는 좀 이게 찍어줬잖아요. 얘는 좀 이렇게 평행으로 지나간다는 느낌을 생각하고 연습하면 좋죠. 공이 위치가 가운데인데 왼쪽으로 더 밀어. 본인이 오른쪽으로 가야지. 그렇지. 한 번 더. 여기에 위치. 볼위치 확실해야 돼. 볼위치. 그래서 회원님 봐봐. 진짜 왼쪽 눈으로 쳐다보게 해야 돼. 그렇지. 체중은 오른쪽으로 오면 안 돼. 체중은 왼쪽 살짝 가 있어봐요. 그건 상체잖아. 하체. 그렇지. 그리고 이걸 틸트라 그래요. 이렇게 만들어. 틸트를 이렇게 만들어야 돼. 비틀어지고 얘 좀 더 눌러줘도 돼. 그렇지. 갑니다. 그렇지. 더 밀어줘. 이게 원래 아이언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치? 다시. 이건 top ball이야, top ball. 응. 다시 alignment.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누르고. 오케이. 이런 느낌 나야 돼. 그렇지. 갑니다. 다시 한 번 더. 공 더 왼쪽에 놔둬야 돼. 아니, 본인이 갈 필요 없어. 본인은 오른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
이 정도?
오케이. 오케이. 너무라고 생각할 정도로 와야 돼. 이거 지금 옮기지도 않았어요. 6번 아이언, 5번 아이언 위치예요, 이게 지금 형님. 본인 눈에서 밖으로 빠져나가야 돼. 그게 유틸리티예요. 오케이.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거, 회원님. 하체 안 밀리는 거. 하체 잡아놔야 돼. 그렇지. 하체 제자리에서. 제자리에서 옆으로 쭉 밀어서. 오케이. 다시 한번 더 공 놔둬볼까요? 여기 있으면 안 돼. 셋업 때. 여기 있어야 돼. 셋업 때. 이렇게. 저 지금 마크 보이죠?
네.
마크가 중앙 약간 밑에. 지금 중앙이잖아요.
네.
약간 밑에 여기. 여기를 셋업을 줘야 돼. 그렇지. 왜냐면 하다 보면 자꾸 현이 밀어져, 이게. 그래서 항상 이렇게, 이게 뒤에서 볼 땐 셋업이야. 센터야, 이게. 이게 가운데예요. 오케이, 갑니다. 그게 가운데예요. 그렇지. 더 채가 밑으로 눌러도 돼요. 지금 약간 위를 치고 있어. 더 내가 하체가 뒤로 빠지면서 조금 더 눌러서 쳐도 돼. 자꾸 이렇게 치면 안 돼요, 형님. 이런 느낌 하면 안 돼. 이런 느낌. 눌러지는 느낌. 배가.
아우, 잘 쳤다. 자, 다시 요거 스피드 왼손만 거꾸로 잡으면 될 것 같아. 거꾸로. 그렇지. 오른손 뒷짐지고. 자, 하체 먼저 딛고, 부분 동작 세 번만 해볼게요. 하체 누르고 팔 펴. 팔 펴야 돼. 그리고 얼굴 가 있잖아 벌써. 얼굴 오른쪽 가 있어야지. 하체 더 왼쪽으로 가야 돼. 하체 더 왼쪽. 엉덩이 얘가 가야 돼. 얘가. 얘가 가야 돼. 가야 돼. 그렇지, 가야 돼. 그렇게. 회원님 안 가고 이러고 있잖아 계속. 가야 돼. 엉덩이 밀어야 돼. 엉덩이 왼쪽으로 실룩 해봐요. 아니, 돌잖아. 실룩 해봐. 실룩. 그렇지. 그래 가야 돼. 회원님이 그렇게 엄청 연습해도 실전에서 돈다고 이게. 지금 다시 셋업 잡고, 셋업 잡고, 다시 원위치. 삐뚤어지지 말고. 엉덩이 그냥 밀어봐, 왼쪽으로. 밀어봐. 아니, 왼쪽이 어디야. <laughs> 왼쪽으로 조금 모르면. 그렇지, 그래 밀어놔야 돼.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지금 간 거야.
이게 간 거다.
이게 간 거예요. 이게. 돌지 않았잖아. 가는 거랑 도는 거랑 다르잖아, 지금. 그거 도는 거잖아. 그건 아니라고, 지금. 그렇지. 그렇게 심하게 연습해도 실전에서는 그렇게 안 된다니까. 그렇지. 백스윙 가봐요, 다시. 얼굴 이상한 데로 하지 말고. 지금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그렇지. 회원님 봐봐. 회원님 뭐가 문제냐면 백스윙 갔으면 갔어, 안 갔어, 우리 몸이. 가고 제자리 왔으면 그대로 있다고, 지금. 얘가 셋업이 돌아오지 않는다고.
갔다가?
손이 돌아왔잖아요. 그럼 몸도 돌아와야 돼. 안 돌아온다고, 몸이. 그렇게가 안 한다고, 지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회원님. 심각한 문제지, 지금. 내 몸이 움직이는 걸 모르고 있잖아, 지금. 우리가 스윙 연습을 한번 했어. 그걸 이러고 시작하는 거야. 얘가 돌아오잖아요. 그럼 내 몸도 다시 원위치로 와줘야지. 다시. 그렇지. 엉덩이 밀어. 그렇지. 손 뿌려. 그렇지. 얼굴 안 가도 돼, 지금. 얼굴 안 가도 돼. 왼쪽 겨드랑이 붙은 느낌으로 갑니다. 하나, 둘. 그렇지. 이게 회원님, 앞에서 막 뭐라 하니까 순간적으로 판단을 놓칠 때도 있지만 그게 필드에서 그 중압감이에요. 상황이 나한테 많은 시간을 주지 않잖아요. 그 시간 안에 내가 당황을 하고 정신이 없어도 타닥 이렇게 만들려고 계속 해 내가 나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왜 기억이 안 나지? 그거는 기억이 못하고 있는 거지 안 나는 게 아니야. 어떤 상황에도 기억이 나게 내가 계속 반복적인 훈련을 해야 되는 거지. 알겠죠? 오케이, 요거 채 주세요. 엉덩이 라인 P 이렇게 잡아야 돼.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돼. 오케이. 아우, 지금 잘 들어갔다, 스윙. 봐봐, 이거 테니스, 뭐지, 배드민턴 거 하면 그래도 속도가 잠깐 빨라지잖아. 그지? 뭔가 최종적인 속도는 안 났지만 뭔가 왼쪽으로 뿌려지는 힘이 좋잖아. 이게 자꾸 나와야 된다니까, 회원님. 왼쪽으로 더 뿌려지는 느낌, 공 위치 제대로 하고 왼쪽으로 더 가고. 에휴, 진짜 공 여기 있어야 된다고. 아니, 다리 오지 말라니까. 본인이 아니 너무가 아니라 믿어야 된다니까. 왜 안 믿는 거야? 여기 맞잖아.
이렇게
맞잖아. 7번이 여기잖아. 무슨 기준으로 자꾸 회원님이 규정을 자꾸 어기려고 하는 거야. 이게 맞잖아.
맞잖아. 이게 회원님 이렇게 배우지 않았어요? 볼위치? 혹시? 봐봐요. 7번이 여기에요. 그리고 7번, 6번, 5번이에요. 유틸리티예요. 여기가 드라이버잖아요. 이거는 회원님 세상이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거예요. 세상이 바뀌어도. 회원님 눈하고 얘 세상이 300년이 있는 규칙을 회원님 지금 눈으로 지금 의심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안 돼. 만약에 이렇게 돼야 돼. 회원님 여기 있잖아요. 진짜네. 내가 공위치가 내가 너무 가운데 있었네 라는 표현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지 회원님이 나중에 다른 정보가 들어와도 확 받아들일 수 있어요. 여기 7번이에요, 회원님. 지금 회원님 눈을 믿으면 안 돼요. 세게! 그렇지. 괜찮아요. 약해도 지금 하고 있는 거니까. 순간적인 탄력이랑 순간적으로 회원님이 가야 되는 근력의 힘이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볼 위치가 바뀌어서 회원님 혼자 당황하고 있는 거예요. 오른발 조금만 뒤로 갈래요? 됐어. 오케이, 거기야. 회원님이 우기면 우긴다는 게 무슨 뭐 때문에 우기냐면 회원님이 인정을 빨리 해야 돼요. 나 알았어요. 옮길게요. 이게 인정을 하지 않으면 이 지금 레슨이 계속 회원님이 플레이가 꼬여져. 근데 결론은 회원님 봐봐요. 공을 한번 가운데 놓고 치잖아요. 그럼 계속 그렇게 놓고 쳐져요. 상황에 맞춰서 가운데 놔두는 거지. 지금은 볼위치가 왼쪽이어야지 우리가 상향 타격으로 위로 올려서 밀어칠 수 있어. 가운데 놔두면 찍어칠 수밖에 없어. 체중은 전달되기 때문에 공은 왼쪽에 있어야 돼.
이 정도?
이거에서 몸을 받아야지 회원님 공이 가운데 있는데 우리가 체중 이렇게 갈 건데 얘가 당연히 다운 블로우로 맞지. 헤드도 지금 얘가 상향각으로 맞아야 될 채도 아니고 로프트가 없는 채인데 공이 여기 있어야지 채가 이렇게 최저점에 떨어져서 완만하게 올라가는 위치 쪽에 있어야지 내가 되는데 난 여기라고 눈이 여기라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이거는 빨리 회원님이 아, 난 잘못됐어 이렇게 선택하고 왼쪽으로 확 바꿔야 돼. 심지어는 어떻게 되냐면 회원님 봐봐. 그래? 완전 왼쪽으로 바꿔가지고 회원님 너무 왼쪽인데 이런 얘기를 들을 정도로 왼쪽으로 바꿔야 돼. 그래야지 상향각 각도가 나올 수 있어. 그렇지. 이렇게 하고 체중을 자꾸 전달해가지고 얘가 이렇게 어퍼 블로우로 들어가게 내가 라인을 만들어야 되는데 가운데 놓고 치면 내 몸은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디롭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회원님이 아무리 몸을 뒤로 빼서 레어 백을 만든다 그래도 그 형태가 나오지가 않아. 이 채는 유틸리티가 그런 채야. 우드부터. 그러면 왼쪽 편에 놔둬야지 내가 오른쪽에다가 상향 타격 각도를 만들어서 얘가 채가 최저점이 이쪽에 떨어지고 채가 가서 완만하게 올려치는 상황을 만들 수 있는데 공이 가운데 있으면 그게 안 돼. 진짜 중요한 얘기예요. 눈을 지금 의심을 버려야 돼, 그거를. 더 바꿔야 돼, 더 가야 돼. 안 옮기면 안 되는 거야. 이게 지금 회원님 눈에 안 온다.
여기, 여기. 진짜 여기 와야 돼. 이게 유틸리티랑 우드야, 우드. 이게 2번 위치야, 2번. 1번 위치, 2번 위치, 3번 위치, 4번 위치. 그건 제가 정했지만 그 위치라는 게 있어요. 그 위치대로 서야 돼, 이렇게. 요거 기억하셔야 돼. 지금은 앞으로 덤벼쳤고, 다시. 오케이, 뒤에서 올려쳐, 위로 올려칩니다. 아우, 이번에 잘 맞았다. Good shot.